어, 안 돼. 소세지, 소세지 열세 개.
소시.
열세 개.
Thirteen. Thirteen. 소세지 one. 아니 three. Thirteen. 열세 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Ten, three, 十,
Ten, three. 십삼. 십.
十三.
十三，OK。 뜨거워.
자,
어,
건우, 건우, 건우도 하나. 마늘이랑 맛있네. 그죠? 이거 시키지 마세요.
소세지가 훨씬 맛있어.
삼겹살, 삼겹살.
이거 어떻게?
소세지 맛있어.
먹어야지 뭐 어떻게.
야, 너 맛있나?
좀, 좀 간이 나는 좀 약간.
맛있지? 소세지 더 맛있지? 아, 삼겹살을 먹으니까 별로네. 짜기만 짜고, 어떤 건 싱겁고 어떤 건 짜고. 소세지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아.